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우리의 어, 통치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결과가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구할 때 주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별하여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절, 아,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 절에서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 어, 모든 것에는 뭐 이치가 있죠. 어, 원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원리를 따라갈 때 우리의 그 행하는 모든 일들이 좀 더 수월하고 또 결과가 아름답게 끝나기도 하죠. 우리가 어, 전자제품을 사면 항상 매뉴얼을 보잖아요. 그 매뉴얼을 봐야 바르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차를 그 새 차들은 굉장히 이렇게, 어, 되게 세련되게 또 이렇게 어, 전자장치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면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새 차를 이렇게 몰다 보면은 처음에 브레이크를 어떻게 푸는지를 몰라가지고 빵빵대고 한번 그랬거든요. 이게 뭐 다 기능을 다 이해하지 못하니까 앞에 차는 나와야 된다 그러는데 뒤로 빼야 되네. 차는 움직이지 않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막 땀 뻘뻘 흘리고, 나중에 매뉴얼을 잘 읽어보면서 알고 나니까 아유 별거 아니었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이치가 있습니다. 기도에도 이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있고 하나님께서 잘못된 기도라고 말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이렇게 찾아보면 그 기도의 어떤 원리 같은 게 보이잖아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구하라. 이 기도의 첫 번째 원리예요. 구하라. 구하라 라는 얘기는 주신다는 것을 전제로 하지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하시죠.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열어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또 야고보서에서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그러니까 기도는 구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죠. 음. 그렇다고 이 말은 기도해야 우리의 필요를 얻는다는 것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어, 그렇다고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도 결코 아닙니다. 기도는 하되 어, 우선순위에 따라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기도의 두 번째 법칙은 그의 뜻대로라는 말이에요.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또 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그러니까 기도의 모든 기도에 하나님 응답을 하시는데 그 모든 기도는 내 욕심을 충족하기 위한 기도까지 포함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를 하되 어, 정욕을 쓰려고 잘못 구해서도 아니 되고 무엇보다도 그의 뜻대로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한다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우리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가시지요. 무엇이 나에게 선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예비하고 계시는지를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가서 망하는 것까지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어, 그의 뜻대로라는 말은 어, 하나님께서 어, 응답하신다는 걸 전제로 하지만 나의 뜻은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 예를 우리는 예수님의 그 어, 감람산 기도에서 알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당신이 죽지 않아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는 이루어지지, 능히 하나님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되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어떤 아, 내 뜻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욕망의 소지가 있는 거예요. 피해가고 싶다. 그런데 바로 고치시죠? 어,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기도의 시작은 내가 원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하고, 그러나 기도해 가면서 아버지의 뜻을 찾아가는 거죠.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이것들을 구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이건 이방인들이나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신다. 그러면 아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 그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시작하되 기도하면서 내 뜻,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한 이 염려에 가득 찬 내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양식이 없어 주려서 하나님 먹을 것을 주세요 라고 기도를 시작을 하지요. 하는데 기도를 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다 보면 이것은 자동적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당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지, 이 시대의 예배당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따라가도록 만들어 주실 거라는 거죠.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배고픈 건 못 참겠습니다. 배고픈 걸 가득 채워주시면 제가 목사를 좀 해보던가, 뭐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주님의 뜻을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배고픈 거는 참 힘들겠네요. 걱정하지 마라. 광야 한복판에 내가 먹을 것은 준다. 이런 얘기죠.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놓으면 하나님께서 그 우선순위를 위하여 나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제 친구가 선교사를 나갈 때 제가 물어봤어요. 어떤 마음이 들어야지 선교사를 나가냐? 그랬더니 자기도 뭐 먹고 살지? 어떻게 일을 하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걱정을 했다는. 근데 어느 날 떠날 때쯤 되니까 그게 하나도 걱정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대요. 돌아보면 되게 무모했다 싶지만 또 돌아보면 매 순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선교센터를 건립을 하는데 돈이 엄청 부족한데 그래도 필요해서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기도를 하면 어떻게 어떻게든지 공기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 통해서 이렇게 채워주시고 저렇게 채워주시고 그러면서 선교사 사역이 이십 년이 넘었어, 이런 얘기를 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죠. 그렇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지요. 구하라. 그런데 기도해 가면서 우리가 알아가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내려놓는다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내려놓아야 채워주심도 경험하는 거죠. 내 뜻을 고집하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죠. 그러나 내 뜻을 내려놓은 연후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내 마음에 품으면 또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의심하는 기도에는 응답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믿습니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런다고 우리가 믿는 게 아니잖아요. 믿는다는 것은 의심이 사라지는 것을 얘기를 하죠. 아, 맞아. 하나님이 하시지. 이 마음이 사실은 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어찌 우리가 의심이 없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의 기도는 힘이 있다는 거죠. 믿음으로 기도하는 순간 이미 성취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 첫날 묵상한 말씀처럼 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산 이쪽으로, 그럼 산이 척 옮겨 주시겠다는 거죠. 의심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갔던 아버지의 기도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우리는 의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선물인 거예요. 왜 하나님께 구해야죠. 하나님 도와주소서. 그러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거죠. 마지막 원리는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오늘 말씀이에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주님 안에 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다, 이게 친밀감을 얘기를 하죠. 주님과의 일치성이에요. 그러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 얘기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되는 삶을 얘기를 해요. 이걸 영적 용어로 합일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과 나의 뜻이 만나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에 가서 내 마음에 가서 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이 닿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일치가 될 때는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리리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모든 것들을 구하면 얻게 되고, 찾으면 찾게 되고, 두드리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것은 뭐예요? 나무의 줄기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잖아요. 나무로부터 모든 영양분이 공급을 받아서 그 가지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럼 그리스도 안에 머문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어떻게 하지 그리스도의 영양분이 내게 공급되는가? 다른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있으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에 일치시키고, 내 감정을 하나님의 감정에 일치시키고, 내 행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목표인 거예요. 그러면 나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법도 없게 되고, 그러니 얻지 못할 것도 없고 실패할 것도 없고 잘못될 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의 바람직한 기도의 경지는 결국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추어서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 나의 욕망, 나의 생각, 나의 가치, 것들이 하나님과 일치하는 것을 부지런히 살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기도가 뭔지를 아는 거죠. 기도하면 다 돼. 예, 맞아요. 기도하면 다 돼요. 그렇지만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들. 그렇죠? 그리고 내가 믿음 없이 구하는 것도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거예요. 믿음이 생길 때까지. 결국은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고, 그래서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일치되면 하나님은 다 주시는 거예요. 지난주에 아브라함 얘기 드렸잖아요. 결국은 마지막 경지가 뭐예요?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모든 뜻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거죠. 결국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께서 오시는, 당신의 전부를 아브라함에게 다 내어주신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 됩니까? 결국은 아브라함의 기도 한마디로 도시 하나가 살고 죽고 하는 그런 권세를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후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퍼져가기 시작하잖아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까지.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고, 그러면 이제 시편 일 편의 약속들이 우리에게 성취되기 시작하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이 그 안에 가득해요. 하나님의 뜻과 일치됐어요. 그러니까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무엇일까? 오늘 내게 닥친 이러한 시련의 것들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일치시키시는 과정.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구하면 주신다고 약속하세요. 그러나 그러면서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부지런히 나의 욕망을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무엇이든지 성취되는 기쁨, 연단 끝, 형통 시작. 해보시겠습니까? 연단 끝, 형통 시작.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는 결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욕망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시며, 그래서 우리의 삶이 열매가 가득한 주님의 제자라는 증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가득하게 되게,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가 닿아서 하나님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하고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